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천대학교 일 호학번 졸업생 김은정입니다. 농협중앙회 인천지역본부 경영기획단 주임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구체적인 직책은 비서인데요. 어, 하고 있는 업무는 가장 크게는 본부장님 업무 수행, 그리고 뭐 인천농협 관련 기사를 스크랩 및 관리를 한다든지 전화 응대, 내방객 응대, 일정 관리, 근태 관리 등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취업을 준비를 하면서 영어 공부에 집중을 했습니다. 어, 영어 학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더 배울 수 있었고, 뭐 학교를 다니면서는 비서 자격증 필기를 취득을 했고요. 그리고 모스 파워포인트, 그리고 아이티큐 파워포인트, 뭐 에스엠에이티 서비스 자격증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. 그리고 취직 후에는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비서 자격증을 완성시켰습니다. 저는 실무적인 내용을 배우는 수업이 도움이 되었는데요. 뭐 이 학년 때 배웠던 문서 작성 및 관리 수업, 그 수업에서는 이제 공문서 작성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그게 실제 업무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고, 보고 및 응대 서비스 실무 수업도 제 기억에 아마 이 학년 때 배웠던 것 같은데, 이제 막상 회사에 처음 들어가면은 뭐 키폰을 다루는 법, 아니면은 뭐 복사기를 사용하는 법, 그런 게 굉장히 뭐 쉽지만 처음 하면 어려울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수업을 통해서 미리 배웠기 때문에 도움이 되었던 수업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교수님들께서 굉장히 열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시려고 했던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학과 내에서 특강들이 굉장히 많이 주최가 되기 때문에 그 점이 부천대학교 비서사무행정학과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아무래도 전공 심화 과정은 오후에 하기 때문에 오전 시간을 활용을 해서 이미 취직한 사람들이 많았어요. 그러면은 이제 취직을 이미 한 사람들에게는 뭐 생생한 회사 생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, 또 저와 같이 취직 준비를 하던 학생들은 같이 동기부여가 돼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비서 생활이, 비서 경험이 풍부하신 교수님들을 만나서 비서 생활을 할 때 필요한 그런 실무적인 지식들, 뭐 꽃꽂이를 하는 방법, 뭐 과일을 깎는 방법, 내방객을 응대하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전문 학사를 졸업을 하고 바로 취직하기가 너무 아쉬워서 전공 심화를 하게 되었는데, 전공 심화를 하다 보니 대학원을 갈 수 있는 자격이 생겼고, 또 졸업을 하고 비서로 일을 하다 보니 욕심이 생겨서 대학원을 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전공심화 과정 때 만났던 교수님들도 회사와 회사로 따로 본업이 있으시고 또 학교를 병행하시는 일을 하셨어요. 그래서 그 모습에 동경심을 느끼게 됐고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. 대학원 생활과 회사 생활을 병행한다는 것은 네, 말 그대로 시간을 쪼개는 일입니다. 전공심화 과정 때도 저는 낮에는 회사를 다니고 또 오후에는 야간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진학을 했지만 생각보다는 쉽지 않았어요. 그치만 전공심화 과정도 졸업을 잘했고 그리고 현재도 시간을 잘 관리를 해서 열심히 다니고 있기 때문에 힘들지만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제가 학교 생활에서 가장 추천하는 것은 특강을 주최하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또 매 학기 진행되는 튜터링을 참가를 한다든지 아니면 동아리 활동을 한다든지 뭐 학교 내에서가 힘드시면은 뭐 외부에서도 대외 활동을 하실 수 있잖아요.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의 대외 활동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아르바이트, 관련 아르바이트를 해서 경험을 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입학 시에는 뭐 확실한 목표가 없고 뚜렷한 계획이 없기 때문에 그냥 교수님들이 해주시는 먹이를 받아먹는 아기 새였다면 지금은 뭐 내가 확, 확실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고 네, 그것을 또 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해내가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천대학교 비서사무행정학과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이제 학교 생활은 다시 되로, 되돌아갈 수 없잖아요. 뭐 많이들 원래 하시는 말씀이지만 이제 그 점을 잘 아시고 네, 최대한 많이 즐기시고 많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